오늘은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부터 십 절 말씀을 가지고 역동적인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에베소서를 이제 앞으로 설교하겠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의 복음이 전해지는 사도행전 십구 장 말씀 오늘 생각해 보고, 다음에는 이제 에베소서에서 가장 핵심적인 성경 구절 하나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음, 일 장 일 절부터 차근차근 하나님 말씀 강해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주일 동안 살면서 음, 이렇게 감사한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한 사람을 들라고 하면, 제가 수요일마다 소망교도 가서, 가서 섬기는데, 한 형제가 아, 이제 뭐 그렇게 활발한 형제도 아니고, 음, 그런데, 어, 뭐 적극적이지도 않고, 에, 이제 그런데 이제 우리가 수요일 날 가기 전에 화요일 날 이제 에, 소향 가수가 이제 오고 가, 왔다 가고 잠깐 간증도 하고 양동근이 또 노래도 부르고, 그래서 많이 이제 마음밭들이 예, 좀 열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오전에 예, 나누면서 어, 참 앞으로는 내가 지금 예수님을 안 믿고 있지만 앞으로 다른 사람에게 성경을 가르쳐주고 있을 것 같다. 그런 간증도 어, 한 형제가 했다고 합니다. 그 형제가 어, 또 이제 감사한 사람, 일주일 동안 감사한 사람 음, 같이 나누자 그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이제 돌아가면서 여러 가지 이제 사람들을 이렇게 감사하고, 부모님께 감사한 사람도 있고 옆에 같이 있는 사람에게 감사한 사람도 있고, 그런데 이제 저에게 대해서 이렇게 수요일마다 찾아오셔서 같이 대화를 나눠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하다고 감사하다는 그 형, 형제가 표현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끝날 때 또 기도도 하여간 했습니다. 아, 믿지 않더라도 우린 돌아가면서 기도하자 하고 이제 기도를 시켰더니 기도를 이렇게 기도도 했는데, 에, 이렇게 점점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그 모습이 아름다웠고 또 감사했습니다. 에, 우리의 삶에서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마다 우리의 만남이 참 감사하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우리의 존재와 우리의 삶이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가 이제 에, 교회는 에, 건물이 아니고 사람들입니다. 근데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에, 교회는 십자가의 사랑이 있고 부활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사랑과 생명이 충만한 것이 되어야 마땅합니다. 또 어, 그것을 다른 표현하면 교회는 따뜻해야 되고 역동적이어야 되는 것이 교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에, 종종 보면 교회 안에서 에, 참 찬바람이 불 때도 있고 어, 역동적인 생명력이 없이 참 형식적으로 어, 빠져가는 경우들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되고, 아, 참 많이 경직되어 있다. 생각도 경직되어 있고 말도 경직되어져 있고 또 관계도 많이 경직되어 있고 어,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종종 만나게 되죠. 그리고 왜 그런 에, 따뜻함과 역동적인 것보다는 에, 이게 경직되고 차갑고 그런 것들이 이렇게 드러나게 될까요? 그것에 대해서 오늘 읽었던 말씀은 답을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읽었 에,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부터 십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에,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부터 십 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회당에 들어가서 석 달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강론하고 권면하면서 담대하게 말하였다. 그러나 몇몇 사람은 마음이 완고하게 되어서 믿으려 하지 않고 온 회중 앞에서 이 도를 비난함으로 바울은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데리고 나가서 날마다 두란노 학당에서 강론하였다. 이런 일을 이태 동안 하였다. 아시아에 사는 사람들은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모두 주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교회의 역동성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팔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서 세 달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관이고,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충만해야 되고, 교회가 하나님 나라 복음으로 세워질 때에 그 안에 따뜻함과 생명력이 넘쳐나고 그것에 성령이 임재하시면서 역동적인 교회가 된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에, 우리가 이제 에베소는 그때 당시에 약 이십 내지 이십오만의 인구를 가진 지금의 터키의 튀르키예 지역에 있는 서쪽 항구 도시였습니다. 거기에는 이제 아데미우스, 아데미 신전이 있었는데, 아데미 신전은 고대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였고, 엄청난 이제 극장도 있었고, 참 그 소아시아 지방, 이제 서 튀르키예 지방을 소아시아 지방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중심적인 도시였습니다. 바울 사도께서 에베소서를 쓸 때는 약 육십 년 내지 육십일 년 사이에 로마에서 기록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는 바울 사도께서 이 차 전도 여행을 하시면서 이제 유럽의 교회를 세우고 오시면서 복음을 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십구 장 일 절을 보시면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는 동안에 바울은 높은 지역들을 거쳐서 에베소에 이르렀다. 거기서는 몇몇 제자를 만나서 그랬습니다. 이제 에베소에 드디어 들어오시고 그 다음에 만나서 이제 요하, 아, 무슨 세례를 받았는지 이런 세례의 말씀들을 하시다가 결국은 오 절에 이 말을 듣고 그들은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정식적으로 세례를 줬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시면 그리고 바울이 그들에게 손을 얹으니 성령이 그들에게 내셨다. 그래서 그들은 방언으로 말하고 예언을 했는데 모두 열두 사람쯤 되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면서 사도행전 이 장에 있던 그 성령이 역시 임하시고 어, 어, 또 어, 어, 고넬료의 집안에 임했던 성령께서 역시 임하시고 어, 사마리아 지방에 임했던 음, 그 성령께서 임하시면서 에, 이 에베소 지역에 에, 복음과 성령의 역동적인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에, 팔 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은 회당에 들어가서 석 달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강론하고 권면하면서 담대하게 말했다. 에, 바울 사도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에베소에 가서 삼 개월 동안 열심히 가르쳤고 담대하게 반대하는 사람이 많았고, 그때 당시에 우리가 이제 십일 절부터 보시면 저 아테미 좀 영적인 것들, 또 아데미, 또 마술, 주술, 뭐 다양하게 이렇게 반대되는 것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사람들이 영향을 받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구 절, 그러나 몇몇 사람은 마음이 완고하게 되어서 믿으려 하지 않고 씁니다. 몇몇 사람이 마음이 완고해졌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이 지나자 이제 그리스도인에 대한 공격이 시작된 것이죠. 온 회중 앞에서 이 도를 비난함으로 바울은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데리고 나와서 날마다 두란노 학당에서 강론하였다. 그래서 공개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는 다른 사람들만 따로 데리고 두란노 학당으로 가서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 훈련시키셨다 것입니다. 보통 이제 우리 새번역 성경을 보면 음, 다른 고대 사본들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강론하였다, 이렇게 나올 정도로 보통 그 시간에 예, 가르치셨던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 십 절, 이런 일을 이태 동안 하였다. 아시아에 사는 사람들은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모두 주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다. 이 년 동안 바울 사도께서는 제자를 열심히 양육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을 주변의 도시들로 파송하셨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아, 하여간 민족을 초월해서 신분을 초월해서 하나님 말씀을, 복음을, 하나님 나라 복음을 들을 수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주변 도시 중에 이제 골로새, 히에라볼리, 라오디게아 이런 도시들이 이제 가장 큰 도시였다 하는 것이, 다음에 이제 골로새서를 보면 우리가 이제 분명히 드러나게 됩니다. 자, 음, 이렇게 에, 이제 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에베소뿐만 아니라 주위의 도시로 역동적으로 흘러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역동적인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세 가지로 살펴보면, 첫 번째로 이론적인 신앙을 실천 중심의 신앙으로 발전시킵니다. 했어요. 에, 이 년 동안 열심히 배웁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어, 모두 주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다. 무엇이? 아시아에 사는 사람들은, 이 모두가 아시아에 사는 사람. 그러니까 곳곳으로 퍼져나가서 에, 이론으로 배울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가지고 이제 전하는 자가 되었다. 에, 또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할 때에 에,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그것이 구 절입니다. 그러나 몇몇 사람은 마음이 완고하게 돼서 믿으려 하지 않고 했습니다. 어, 어, 완고함으로 이 복음을 에, 듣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 왜 그럴까요? 음, 이 완고함이라고 하는 거, 이 완고함, 실천하지 못하는 이러한 신앙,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러한 신앙은 이론 중심의 신앙, 또 교리주의의 신앙입니다. 우리가 이론만 알고 어, 헌신과 또 실천, 힘든 거 이런 거 안 하기 때문에 이런 이론적인 신앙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원리를 제대로 어, 알아야 하지 않나, 이런 우리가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계속 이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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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구하면 실제적으로 머리만 커지고 손과 발이 움직이지 않는 균형을 잃은 신앙생활이 되고 갓난아이의 수준에 머무르게 됩니다. 또 하나님의 깊은 세계를 체험하지 못하는 신앙에 빠지고 맙니다. 어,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 음, 에, 딸이 에, 차를 수리해야 돼서 제가 오늘 수리해 주기 위해서 에, 직장까지 차로 태워다 줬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바빠서 하는데 에, 아파트 앞에서 차들이 많이 이제 밀려 있어요. 근데 옆에서 그냥 억지로 막 끼어들고 그래서 늦어지고 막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이제 화를 내고 말았습니다. 실제적이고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히면 참 나의 신앙이 이렇게 여유를 가지고 용서하고 용납하는 신앙으로 가지 못하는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자, 적용 질문입니다. 신앙의 어느 측면이 실천하기 힘드신가요? 어떤 측면이 힘든지. 두 번째로 복음을 마음 깊이 새김이다. 구절 말씀을 보시면 사람들이 비난하는 가운데서도 제자들을 따로 데리고 나와서 날마다 두란노 학당에서 강론했다. 제자들을 따로 가서 날마다 매일매일 두란노 학당에서 이제 제자들을 양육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이 이십 장 십칠 절에 가서 보면 이들 중에서 장로들이, 교회의 리더들이 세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이론적인 신앙, 이런 완고한 우리의 마음을 벗어나서 이제 참 역동적인 신앙생활하기를 원하십니다. 이사야서 오십이 장 삼 절에 말씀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희가 값없이 팔려갔으니 돈을 내지 않고 속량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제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를 버리고 인간의 몸을 입고 역사 속으로 실제적으로 오십니다. 구약에는 선지자들이 계속 예언했습니다. 예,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예언을 가지고 직접 오시는 것이죠. 예, 실제적으로 또 어, 어릴 때는 음, 젖을 잡수시고 또 밥을 드시고 먹고 자고 실제적으로 먹고 자고 사람들과의 사이에서 하시고 또 세례, 죄인의 자리에서 세례도 실제적으로 받으시고 또 어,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 실제적으로 금식하시고 또 어, 사탄과의 직면하는 사탄의 유혹도 실제적으로 예, 받으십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론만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삶을 실제적으로 보여주시고 제자들을 양육할 때도 현장에 파송하셔서 실제적으로 훈련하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시고 선포하시고 또 직접 다양한 분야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가를 실제적으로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인간의 죄를 해결해서 실제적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십자가를 졌다고 하자, 죄가 없다고 하자 이렇게 말로 하신 것이 아니고 죄의 값인 사망의 지옥의 고통을 실제적으로 십자가 위에서 당하시면서 피를 흘리시고 그 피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와 연약함과 우리의 완고함의 허물, 우리의 이론적인 신앙의 허물을 다 감당하시고 깨끗하게 씻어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 실제적으로 십자가 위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현장에서, 가장 저주스러운 현장에서, 가장 수치스러운 그 현장에서 다 이루었음을 실제적으로 선포하시고 그것을 이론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말씀으로만 끝내는 것이 아니고 무덤 속에 들어가셨다가 거기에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실제적으로 다 이루었음을, 생, 죽음이 생명으로 변화되었음을 보여주십니다. 제자들에게 세 번 나타나셔서 실제적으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보여주십니다. 성령님께서는 이 십자가의 은혜, 부활의 생명을 가지고 우리 안에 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실제적으로 어, 하나님의 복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계속 아름답게 가꾸시고 인도하시고 만들어 가십니다. 에, 제가 이제 에, 음, 어, 소망교도소를 섬기기 위해서 이렇게 차를 타고 가면서 여러 가지 대화를 하는데 한 분이 물어보셔. 어떤 분에 대해서 어, 이분의 신앙이 어떤가. 근데 이제 많은 좀 초월적인 체험을 어, 많이 좀 은사 체험을 한 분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해왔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국에는 이런 은사 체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오면 아주 부정적이고 비판적입니다. 음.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우리의 이렇게 실정을 보면 너무 비판을 하다 보니까 초월적인 하나님의 역사하심, 성경에 얼마나 많은 초월적인 하나님의 역사하심, 특별히 예수님이 오셔서 사도들을 통해서 이 역동적인 체험이 있습니까? 그런데 다 빼버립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성주의로, 경험주의로, 과학주의로 다 흘러가 버리죠. 그래서 우리가 분명한 이론적인 신앙과 그 다음에 삶에서의 체험과, 그것뿐만 아니고 예수님께서 실제적으로 놀라운 초월적인 것을 보여주셨죠. 그래서 이것이 함께 균형과 조화를 이루면서 우리의 신앙이 역동적으로 돼야 될 것 같다 하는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복음을 마음 깊이 새기기 위해 어떤 훈련을 하실 것인가요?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정말 복음이 머리에만 있고 생각에만 있고 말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슴에 새겨지고 우리의 삶에 녹아지도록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나름대로 훈련을 해야 되고 배우고 또 훈련하는 일이 계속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이론적인 신앙의 사람들을 기도하면서 지속적으로 섬깁니다. 예, 바울 사도께서 팔 절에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강의했더니 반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을 데리고 두란노 학당으로 가서 이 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어, 섬겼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유대인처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반대하고 깨닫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음이 완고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론적인 신앙만 있고 실제적인 신앙이 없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쉽게 정죄하기 쉽습니다. 에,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을 가지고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안타까운 마음보다는 에, 아주 거부 반응을 우리가 가지고 있고 어, 정죄하기가 쉽고 또 반대로 또 강요하기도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정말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열심히 섬긴다면 하나님의 때에 마음들이 열려지고 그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실제적인 신앙을 가질 수가 있겠죠. 에, 이제 형제들을 섬기는 일을 다 마치고 음, 저희들과 함께 에, 이제 거기에 이미 행복한 삶을 한 우리 조장들하고 모임을 가졌습니다. 음, 저희가 여덟 명이고 이제 그 우리 조장 때 여덟 명인데 여덟 명 한 분 한 분 다 이야기하는데, 음, 이분들이 이제 지금 현재 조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 이제 그들의 관점에서 이야기할 때 하나님 기다린다. 많은 사람들이 아직 믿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일주일 동안 한다. 그러면서 그러나 아직도 마음이 열리지 않는 사람들이 이렇게 보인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자신들의 경험에 의하면 우리가 기, 계속 기도하고 정말 섬기는 마음으로 있으면 아, 그들도 다 마음을 열고 아, 놀랍게 변화되어서 받아들이고 새로워질 것 같다 아, 하는 이야기들을 확신을 가지고 하는 것을 봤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예, 우리 주위에는 예, 참 답답한 사람들, 아, 참 안타까운 사람들, 이론에 빠져서 이론만 그럴듯하게 말하고 실제적으로는 전혀 헌신하지 않고 섬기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또한 섬김과 실천을 이야기하면 너무 큰 부담을 갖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정죄하지 않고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기도해주고 그 다음에 섬겨나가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도 역동적인 사람이 되게 만들고 그 사람도 역동적인 사람이 되게 만들어서 그것이 역동적인 교회, 정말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말미암아서 역동적인 교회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일주일 동안 누구를 기도하며 섬길 것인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이 완고해져서 이론적인 신앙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정말 역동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시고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은 실제적으로 이 땅에 오셨고 실제적으로 활동하셨고 실제적으로 십자가에 죽으셨고 실제적으로 부활하셨으며 성령으로 실제적으로 우리 안에 들어와 계셔서 이제 우리를 역동적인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일주일 동안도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가 싫증이 나고 짜증이 날 때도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뛰어넘어서 이론적인 신앙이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진리를 실제적으로 행하게 만드실 것이고 그것을 체험하고 누려서 한 주간을 보내면서 점점 조금씩 조금씩 역동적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이 변해가고 우리 가정이, 우리 목장이, 우리 교회가 역동적으로 변해가는 축복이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오신 기도하시겠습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러운 승리를 노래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 가정이 역동적인 가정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복음으로 우리 주님 교회가 역동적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정말 십자가의 사랑으로 따뜻하게 하여 주시고 부활의 생명으로 부활의 능력으로 무장하여 주님 우리의 삶에 홍해가 갈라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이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이 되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바람을 잠잠케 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사도들을 통해서 위대한 생명의 역사가 나타난 것처럼 사마리아 성이 온전히 변화된 것처럼 안디옥 교회가 변화된 것처럼 주님 이제 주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이 새로워지고 변화되어지고 또 변화를 일으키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